일 번 x 플러스 y는 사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팔일 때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하고 x 마이너스 y 구하라. 자, 얘는 공식이 뭐냐면 공식 있는 건 편해. 일단 써놓으면 돼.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그죠? 그래놓고 고, 곱이 없네? 그래서 얘가 주어진 거야. 그거 뭐냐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팔이죠. 그죠? 이게 사죠. 십육 마이너스 엑스와이는 팔. 얘랑 자리 바꾸면 여기 팔 되죠? 그래서 엑스와이가 사가 된다.
사.
그래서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육십사에서 사십팔인가? 그죠? 이거 뭐가 돼? 십육, 십육 이렇게.
십육.
그죠? 근데 갑자기 이게 나왔어, 이게. 이게. 그죠? 원래 이거 관계가 있거든. 근데 요거를 그냥 t로 놓고 제곱을 해버려. 왜냐면 이것도 나왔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은 뭐가 돼? t가 되죠.
네, t 제곱.
제곱. 여기 뭐가 돼? 팔이죠?
네.
곱은 사죠? 뭐 마팔이네. 뭐 영이네 이거? t 영이네. 어, 영, 웃긴다 이거. 영이에요. 그죠? 응. 그래서 합하고 차가 있을 때는 둘이 공통점 뭐냐면 요 제곱에서 만날 수 있거든. 그래서 제곱해가지고 거기서 구해보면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 플러스 y z가 오고 항이 세 개죠. 그죠? xy, yz, zx는 칠이다. 이걸 구하라. 요것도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요것도 어떻게 하냐면 요걸 제곱을 해버리면 돼. 공식을 외우기 싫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십육. 여기 팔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엑스와이는 이항하니까 팔이 돼서 엑스와이는 이렇게 해도 되고. 뭔지 알겠죠? 여기서도 이걸 제곱하면 이게 다 나와. 이걸 제곱하면.
아하.
그죠? 그럼 요게 이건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 두 개의 xy, yz, gx.
이십오. 요거 칠이잖아. 그죠?
네.
십사죠? 그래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은 이십오에서 십사 빼니까 칠, 일레븐, 칠, 일레븐 요렇게. 알겠죠? 음. 그래서 공식 굳이 안 외우더라도 이런 거는 이제 이제 할 수 있고. 세제곱은 근데 외워야 돼. 알겠죠? 세제곱은 외워야 돼. 이거. 이건 요거 세제곱 하면 더 복잡해. 이거 외우는 게 더 간단. 근데 이거는 제곱 같은 경우는 그냥 제곱하는 게 더 빠르죠. 그죠? 음.